이익이 쌓여서 원래 투자한 금액의 두 배 이상이 돼야, 두 배 이상이 돼야 음, 그때부터 어, 심리적으로 안정감도 생기고 어, 그 안정이 되고 안도감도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반토막이 난다 해도 원금 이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열한 번째로 어, 동물적 느낌감 촉이 완나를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그 오만 건 이상 실거래를 하고 오백만 건 이상 그 차트를 보다 보니까 아, 끝에 가서는 아, 결국 느낀 거는 세상에 완벽한 기법은 없다. 또 세상에 완벽한 차트도 없다. 세상에 또 완벽한 종목도 없다. 애매한 경우가 너무 많다. 어, 만약에 이런 것이 수학 공식처럼 음, 그 딱딱 맞아 떨어지면 벌써 어, 컴퓨터 어, 공학자나 아, 수학자들이 다 돈 벌었을 것 같다. 어, 시장 상황이 매번 바뀌고 그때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어, 뭐든지 공식화할 수가 없다. 아, 경우에 따라서는 끝에 가서는 동물적 느낌감 촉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종목을 걸려도 폭락하는 경우가 많고 또 아무리 시장을 좋게 보려고 해도 시장 스스로 폭락하는 경우도 어, 많습니다. 어, 우리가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동물적 느낌감 촉 마지막으로 생기는 거죠. 재무제표와 차트는 과거의 자료입니다. 그리고 뉴스와 뉴스와 수급은 뉴스와 수급은 현재 자료죠. 근데 과거의 자료와 현재의 자료만 갖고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면 승률이 오십 퍼센트도 안 나옵니다. 거기에 플러스 동물적 느낌감 촉, 동물적 느낌감 촉이라는 거는 바로 미래를, 미래를 예상하는 느낌감 촉이죠. 이 촉이 와야 승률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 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심리도 안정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도 왔는지, 왔는지, 동물적 느낌감 촉이 왔는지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최적화, 이 최적화, 저도 끄-, 끊임없이 해야 된다. 저도 크게 모델을 열두 번 수정했고 지금도 계속 보완 중이고 업그레이드 중이다. 왜냐? 시장이 계속 변하기 때문이다. 아, 그래서 우리가 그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그 열세 번째로 시장 상황에 예민하게 반응할 거냐. 시장 상황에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면 우리가 중심을 잡고 어, 그 주식 투자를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시장이 많이 주면 많이 먹고 적게 주면 적게 먹고 어, 모든 시장, 음, 그, 어, 이렇게 마음을 편하게 먹어야 된다. 모든 시장 상황에 통하는 완벽한 기법은 없다. 그리고 하락장에서는 음, 그 수익의 큰 편차를 인정해야 마음이 편하다. 우리가 하루나 한 달 이런 수익률보다 연평균 수익률, 평생 수익률을, 평생 수익률을 생각하고 시장에 임해야 된다. 하루하루 시장 상황에 예민하게 반응해, 반응했다가는 속된 말로 제명에 못 죽는다. 돈은 돈대로 못 벌고 여기저기 후들리고 제명에 못 죽고 이런 일이 발생한다. 그래서 그 시장은 결과적으로 장기적으로 볼 때 반드시 우상향하게 돼 있고, 워렌 버핏의 명언처럼 백 년 후에는 그 다우지수가 백만 포인트 이상을 돌파할 거라는 그 명언을 믿고서 우리가 그 비교적 편안한 마음으로 이렇게 시장에 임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열네 번째로 주식시장의 삼 대 신념이 과연 나한테 체화되어 있냐, 이것도 한번 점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삼 대 시, 삼 대 신념은 제가 만든 것인데, 첫 번째가 주식시장은 영원하며 반드시 우상향한다. 우상향합니다. 우리가 자본주의 역사가 이거는 증명하고 있다. 단기적으로는 오르내리지만 영원하면서 반드시 추가 상승한다. 또 두 번째로 살아만 있으면 기회는 반드시 온다. 죽으면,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난다. 주식시장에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살아 있어야 된다. 우리가 그 흑사병이 난무하던 중세에도 어, 어, 살아남은 사람들은 다 부귀영화를 어, 누렸다고 합니다. 주식시장에도 살아남은 자만이 부귀영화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세 번째로 내가 산 주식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은 반드시 살아서 돌아왔고 어, 반드시 십 퍼센트 이상 나한테 이익을 줬다. 아, 이런 신념을 가지고 있어야 우리가 이 어려운 주식시장을 헤쳐나갈 수 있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어, 아울러서 열다섯 번째를 보면 성공 경험이 축적되고 있느냐, 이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 이익도 내본 놈이 낸다. 아, 속된 말로 음, 모두 해본 놈이 하는 거죠. 기다리는 것도 기다려본 놈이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돈을 벌어본 놈이 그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 이런 성공 경험이 축적되지 않고서는 결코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 수가 없다. 그래서 이익 실패 경험도 중요하고, 아울러서 성공 경험도 계속, 계속 그 축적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그 온라인 강의에서는 이렇게 기다리면서 돈을 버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성공 경험을 계속해서 축적하는 그런 거를 체험할 수 있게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아, 누구나 그 시스템대로 따라 하면은 그 기다리면서 돈을 벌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에, 에, 교육을 하고 그렇게 실제로 어, 인도를 하고 실제로 체험을 하고 실제로 또 돈을 벌고 어, 있습니다. 어, 그 다음 이익 모델을 만들면 어떻게 되느냐. 아, 우리가 아, 전전 시간에도 보았죠. 어, 이익 수립 모델 과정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익 모델을 만들게 되면 어, 우리가 수렵 생활을 끝내고 농경 생활로 어, 가게 된다. 수렵 생활이라는 건 뭡니까? 곰 잡으러, 늑대 잡으러, 토끼 잡으러 산을 헤매는 거죠. 농경 생활은 자기네 집 앞에 그 농토를 갖고 나서 벼도 심고, 어, 토마토도 심고, 어, 뭐 보리도 심고, 어, 채소도 심고, 그래서 어, 그 여유 있게 먹고 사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이익 모델을 만들게 되면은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돈이 저절로 어, 벌리게 돼 있다. 음? 그 여기저기 예? 곰 잡으러 늑대 잡으러 다니다가 잘못하면 자기가 잡혀먹는다. 아, 농경생활은 자기 텃밭에서, 어, 텃밭에서 어, 자라는 작물을 어, 그 수확만 하면 된다. 그래서 돈을 벌러 어, 쫓아다니는 게 아니고 돈이 저절로 벌리게 돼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익 모델을 반드시 만들어야 되겠다. 다시 말씀드리면 필살기를 반드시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주식시장을 쫓아다니는 게 아니고 주식시장을 내 모델에 대입해서 내 모델에 대입해서 돈만 벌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주식시장이 지옥에서 천당으로 현금 자동 인출기로 이렇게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안정적인 이익 모델 만드는 것이 중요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이제 마지막으로 보면 우리가 그 죽음의 계곡을 넘어서야 된다. 죽음의 계곡도 이게 제가 만든 말인데, 그 주식 투자를 하다 보니까 자꾸 까먹고 반토막 나고 반토막 나고 반토막 나서 제자리 가고 제자리 가고 제자리 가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는 이익이 쌓여서 원래 투자한 금액의 두 배 이상이 돼야, 두 배 이상이 돼야 그때부터 심리적으로 안정감도 생기고 어, 그 안정이 되고 안도감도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반토막이 난다 해도 원금 이상이 됩니다. 음, 그, 어, 이익이 쌓여서 원래 투자한 금액의 두 배가 되면 어, 이거는 바로 실력이 그만큼 늘었다는 증거가 됩니다. 어, 자신감도 생깁니다. 어, 비록 잘못해서 또 실제로 반토막이 난다 해도, 어, 난다 해도 언제든지, 언제든지 예, 재기할 수가 어, 있는 것입니다. 음, 그 저희, 예, 제가 하고 있는 온라인 강의에서는 이 포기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어, 그 용기를 갖고 자신감을 갖도록 자꾸 유도하면서 그, 어, 어, 유도하면서 이 죽음의 계곡을 넘어서도록, 어, 그, 어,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텔레그램 커뮤니티를 운영하면서 모두가 으쌰으쌰 하면서 격려하고, 어, 격려하고 그 혼자 가면 외롭지만 같이 가면 외롭지 않다, 이런 마음을 갖고, 어, 마음을 갖고 어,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루에 텔레그램 커뮤니티에 쌓이는 댓글만 이삼천 개 이상이 됩니다. 서로가 서로를 가리키고 격려합니다. 어, 그야말로 용광로 토론방이 되죠. 교육의 산실이고 마음의 안식처입니다. 이러한 마음의 안식처에서 어, 죽음의 계곡을 넘도록, 죽음의 계곡을 넘도록, 어, 자꾸 어, 가르치고 실제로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투자한 금액이 비록 백만 원, 천만 원 적은 돈이라도 그 돈의 두 배 이상 쌓이는 것을 체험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실제로 그렇게 하도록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모두가, 모두가 그 안도감이 생기고 마음의 안도감이 생기고 심리가 안정이 돼서 안정적으로 주식 투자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비록 자기가 투자한 금액이 십만 원, 백만 원밖에 안 되더라도 그 돈이 두 배가 되면은 그 백만 원을 이백만 원을 버는 사람이 일억을 이백만 원 버는 거하고 똑같은 그 비율로 얼마든지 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돈과 관계없이, 돈과 관계없이 자기가 원래 투자한 금액의 두 배 이상을 버는 것이 굉장히 그 중요하다. 죽음의 계곡을 넘어서면 그야말로 어, 낙원이 온다. 낙원이 온다. 어, 주식시장이 지옥에서 천당으로 바뀌고 주식시장은 자동, 현금 자동 인출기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도 이 죽음의 계곡을 넘어서서 어, 지금은 어, 제가 투자한 돈의 두 배 이상보다 훨씬 많은 돈을 가지고 주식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정말로 어, 그 마음의 안도감이 생기고 옛날에 열두 번 깡통 찰 때의 그런 음, 심정이 아니고 요새는 하루하루가 편안한 심리 상태에서 주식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실력을 쌓아서, 실력을 쌓아서 어, 죽음의 계곡을 넘어설도록 서도록 그렇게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익이 쌓여서 원래 투자한 금액, 원래 투자한 금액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적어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백만 원이라도 좋습니다. 십만 원이라도 좋습니다. 그것이 두 배 이상이 되면 그만큼 자신의 실력이 늘었다는 증거가 되고, 그때부터는 정말로 자신감이 생기고 주식시장을, 주식시장을 나의 홈그라운드, 현금 자동 인출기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모두가 그 심리적으로 안정을 하려면 이것이 정말로 중요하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이런 거를 달성하도록 같이 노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어, 비교적 그동안 아, 음, 나, 내가 아, 그 나 자신의 지도와 나침반을 갖고 있나 로부터 시작해서 몇 번에 걸쳐서 어, 이런 강의를 했었는데, 오늘로서 어, 마무리를 하고, 어, 마무리를 하고 어, 여러분 모두가 이런 가이드를 일일이 좀 체크해서, 체크해서 어, 많은 시행착오를 줄이고 어, 성공의 길로 어, 빨리 접어들 수 있기를 간절히 희망하는 바입니다. 그러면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왕 김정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